저는 오늘의 결과를 대단히 무겁게 받아들입니다. 집권여당의 대표로서 국민과 함께 잘못을 바로잡고 헌법과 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대표님, 저 헤럴드경제 김해솔 기자입니다. 그럼 혹시 그 사퇴 여부에 대해서는 지금 입장 따로 없으신가요?
음, 저는 직무를 수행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찬성이 열두 표가 나왔지만 반대도 팔십오 표가 나왔는데요. 그 반대표가 뭐 상대적으로 많이 나온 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보시는지.
의원들의 판단이시니까요. 예, 대단히, 어, 대통령을 배출한 당으로서 굉장히 어려운 결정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점을 이해하고 각각의 판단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탄핵 독려를 한 거에, 가결 독려에 대해서는 좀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음, 저는 대통령에 대한, 어, 직무정지가 시급히 필요한 상황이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음, 나라와 국민만 생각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후회하지 않습니다.
대표님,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말씀드린 거에 포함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대표님, 권성동 원내대표하고는 어떤 말씀 좀 나누셨을까요?
아, 저 의총에서 저보고 좀 와서 말씀해달라는 정도 말씀을 나눴습니다.
의총에서는 어떤 얘기 나왔어요?
어디시죠? 어디?
제 얘기는
어, 뭐 상당히 격앙돼 계시고요. 지금, 음, 어, 여러 가지 지적들이 나왔고, 뭐, 어, 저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사퇴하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네요. 다만 저는 지금 이 심각한 불법 계엄 사태를 어떻게든 국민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정리하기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 사퇴를 비롯한 질서 있는 퇴진 방안도 심도 있게 검토했고요. 그런데 그것이 대통령이 약속을 지키지 않음으로써 무산됐죠. 그렇다면 지금 상황에서 대통령의 직무를 조속히 정지시키고 상황을 정상으로 빨리 되돌리기 위해서는 탄핵의 가결이 불가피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이기 때문에 저는 제가 할 일을 다 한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어디시죠?
시사인인데요.
안녕하세요.
민주당 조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공천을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이의 제기를 좀 적극적으로 할 거라는 관련해서 한 말씀.
어차피 탄핵 절차로 들어갔기 때문에 어, 대통령께서 잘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탄핵을 핑계입니다. 반대로 패거리 사퇴하시겠다고 의사가 알고 있는데 사전에 통보하셨는지 말고 자퇴를 하셨는지 비대위 체제로 전환해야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는 몰라 계십니까?
저는 사전에는 알지 못했고요. 음, 개인이 또 여러 가지 고민하고 판단하시는 거 아닐까 하고 생각합니다.
비대위 체제 전환 가능성에 대해서는 논의도 없으신가요?
뭐 그 방금 탄핵 결정이 나오고 여러 가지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실 테니까요. 시간을 좀 두고 보시죠.
엠비씨 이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탄핵 반대가 여든다섯 표 나온 상황에서 가결이 됐는데 앞으로 어떻게 당을 갖다가 수습할 계획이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 우리 당이 배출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결정하는 것은 여러 가지로 굉장히 힘든 일일 겁니다. 우리 당의 당원들이나 의원들이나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렇지만 우리 당은 민주주의 정당이고 헌법을 수호하는 정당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임무를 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임무를 다하기 위해서 어, 추스려 나가야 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른 없으신가요? 해보신, 해, 해, 하셨던 분 말고 안 하신 분 계시면?
이제 곧 있으면 조기 대선 체제로 돌입할 수 있는데요. 출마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 지금 그런 얘기 할 계제는 전혀 아닌 것 같네요.
저 씨비에스인데요. 그 지금 홍준표 대구시장 등 그 정내에서 대표님 흔들려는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혹시 뭐 윤리 회복 좀 강하게 대응하실 생각하십니까?
어, 지금 이 대통령, 그 우리가 배출한, 우리 당이 배출한 대통령에 관한 탄핵에 이르는 상황들은 많은 사람들, 특히 우리 당에 소속된 분들이 어, 혼란스럽고 굉장히 마음 아플 일입니다. 그런 점을 제가 충분히 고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여기까지만 할까요?
음, 이 정도 할까요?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대표님, 그럼 대통령에 대한
고맙습니다.
아,
윤리 문제는 좀 어떻게 결론나야 된다고?
고맙습니다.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